안녕하십니까. 궁금해요 우티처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소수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소수의 덧셈과 뺄셈을 해봤는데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였습니까? 소수는 분수의 다른 표현이다. 그리고 소수의 기준은 소수점이다. 그 부분에 대해서 꼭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소수의 곱셈은 우티처가 뭐 했습니까? 뭐와 같다? 자연수의 곱셈과 나눗셈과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예를 들면 소수의 곱셈 3.5 곱하기 4.5 한번 해보겠습니다. 5, 그냥 자연수 계산과 똑같습니다. 5, 25, 3, 5, 15 하니까 되고요. 4, 5, 20, 3, 4, 12 계산하면 5, 7, 5, 1. 자, 그 다음에 소수점 뒤에 몇 개 있습니까? 소수점 뒤에 하나, 두 개 있습니다. 몇 개요? 하나, 두 개 있다고요? 좀 끝이네요. 소수점 뒤에 하나, 둘. 자, 하나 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3, 4, 5 곱하기 1, 2, 3. 소수점 여기 찍을까요? 여기 이렇게 찍어 보겠습니다. 소수점 위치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때는 곱하기는. 근데 덧셈 뺄셈은 소수점만 맞추면 된다 했죠. 그죠? 자, 계산 똑같습니다. 3개 하니까 조금 복잡해질 것 같은데 2개 할 걸 그랬네요. <laughs> 칸이 너무 좁아서. 자, 3, 5, 15, 3, 4, 12, 3, 3은 9, 2, 5, 10, 2, 4, 8, 2, 3은 6입니다. 그 다음에 5, 1은 5, 4, 3. 됐죠? 자, 더하기 하면 5, 3, 4 하나 올라가고 2, 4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그냥 흔히 계산하는 거가 똑같은데, 그죠? 자연수 계산 똑같은데, 자, 뭐만 계산하면 됩니까? 소수점 뒤에 몇 개 있습니까? 하나, 둘, 세 개 있죠, 그죠? 소수점 뒤에 하나, 둘, 세 개 있습니다. 세 개 있다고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점, 끝.
됐습니까? 어렵습니까? 소수점 찍는 것만 제대로 하시면 소수의 곱셈 어렵지 않습니다. 자연수의 곱셈과 같고요. 숫자가 커지더라도 자연수가 좀 커진 계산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전에 배웠던 것 자연수의 곱셈을 조금 더 어떻게 됐다? 복잡해졌다. 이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방법은 어떻다? 똑같다. 대신에 추가된 것은 소수점 찍기다. 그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떻습니까? 괜찮죠? 어렵진 않죠? 그럼 소수의 나눗셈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수의 나눗셈 하기 전에 우티처가 나눗셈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그냥 나눗셈 먼저 해보겠습니다. 나머지가 있는 나눗셈 먼저 한번 해볼게요. 나머지가 생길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자, 나누기 했을 때 우리가 처음 나누기 했을 때 이걸 먼저 생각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한 자리 했다. 한 자리. 자, 비교를 함. 나눗셈은 비교를 합니다. 비교. 자, 어떻게 비교하냐? 나눈 수가 한 자리죠. 그럼 비교를 몇 개씩 해야 된다? 하나씩 비교해야 됩니다. 자, 비교할 때 앞에서부터, 나눗셈 앞에서부터. 자, 하니까, 된다, 그죠? 이 안에 들어가죠, 그죠? 하나 되죠? 3, 1은 3, 오케이. 빼니까 4. 하나씩 비교합니다, 그죠? 그러면 4하고 3을 또 비교합니다. 또 하나 되네요. 3, 1은 3. 빼니까 1. 그대로 내려오겠다, 그죠? 5입니다. 그럼 여기서 비교했을 때 될 수 있는 건 뭐가 있다? 3, 5, 15다. 그래서 0이다. 방금 우티처가 뭐라 했냐면 이 자리수에 따라서 자리수만큼 비교하라고 했습니다. 이번엔 조금 더 복잡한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3, 4, 5에다가 두 자릿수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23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했을 때 두 자리죠, 그죠? 몇 개씩 비교해야 됩니까? 두 자리씩 비교해야 됩니다. 두 자리씩. 자, 23, 34. 될 수 있는 거 몇 개? 하나겠죠, 그죠? 그래서 23. 자, 나누기는 빼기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빼면 1, 1. 그 다음 자리 5가 내려와야 되겠다. 그죠? 자, 계산하니까, 어이?
5를 계산하니까 3, 5, 15, 2, 5, 10, 뭐야. 나눠 떨어지네요. 문제를 너무 잘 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얘기하고 싶은 것은 나누는 개수에 따라서 그대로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만약에 또 뭐 그냥 한번 해볼게요. 아무거나 4, 5, 6 하나 더 큰 거 할까요? 일부러 큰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7, 72로 할게요. 그냥 72. 자, 72로 했다. 4567 나누기 72를 했다. 4560. 자, 그러면 뭐부터 해야 됩니까? 비교해야 했죠, 비교. 자, 두 개니까 몇 개씩? 두 개씩 비교한다. 근데 72가 45보다 더 크기 때문에 비교가 안 된다, 그죠? 그러면 한 칸 다음, 그럼 여기서 해야 되는데, 이 자리에서 해야 되는데, 다음 칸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죠? 456, 72. 자, 그러면 일단 어림 간단하게 해서 70이 될 수 있는 거 77, 49 안 되겠다. 76, 42. 일단은 6 정도 될 것 같다. 그죠? 이거는 뭐냐? 팁입니다. 그죠? 어림으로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림으로 해서 되는지 안 되는지 먼저 생각해 보시고 옆에다 곱셈을 해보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해보니까 6, 7, 42, 6 정도 될 것 같다. 그죠? 한번 해볼게요. 2, 6, 12, 6, 7, 42. 오, thank you. 빼니까 4, 2, 그죠? 24. 오, 나누는 수보다 더 작다, 그죠? 나머지가 24니까 오케이. 그럼 다음 단계 넘어가겠습니다. 7이 내려오겠죠, 그죠? 그럼 7. 자, 어림 해보니까 3, 7, 21, 4, 7, 28. 안 되겠죠? 3 하면 되겠다, 그죠? 3, 2, 6, 3, 7, 21. 빼니까 31이 되네요. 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아, 나머지가 더 작다? 오케이, 계산 잘했구나. 검산식은 두 개 곱하고 더하면 끝이다. 그러면 이게 나와야 된다. 근데 이제 나눗셈 했죠? 이게 지금 나눗셈의 기본입니다. 두 자릿수면 두 자리씩 비교해라. 만약에 세 자리라면 어떻게 돼요? 세 자리씩 비교하면 끝입니다. 같은 원리입니다. 같은 원리. 만약에 세 자리가 되면 어떻게 해요? 한번 해볼까요? 그냥 1, 2, 3.
그냥 간단하게 해볼게요. 보여드리기만 하기 위해서. 세 자리라면 몇 자리씩 비교합니까? 세 자리씩, 세 개씩, 그죠? 자, 될 수 있는 거, 뭐, 3, 4, 4 안 되겠다, 그죠? 3 하면 되겠네요. 3, 3은 9, 3, 2, 6, 3, 1은 3, 빼면 7, 4니까 8, 됐죠? 그 다음에 7이 내려왔습니다. 될 수 있는 거. 5, 6, 7. 7은 안 되겠다. 아, 7, 7은 7, 7, 14. 7 되겠네요. 7. 자, 이것은 계산은 여러분들이 좀 연습을 많이 하시면 암산이 조금, 기본적인 암산은 어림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7로 해볼게요. 3, 7, 21, 2, 7, 14. 그 다음에 7, 1은 7, 8, 5, 6, 1. 그렇죠? 16이 남았습니다. 와우. 나눠주는 숫자보다 더 작죠? 실제로 맞는지 계산하려면 이렇게 하면 끝이다. 그죠? 검산식. 자, 이게 기본적인 나눗셈 하는 방법입니다. 자연수의 나눗셈. 근데 이제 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봅시다. 이제 소수의 나눗셈 해야 되니까, 그죠? 자, 분수 기억하십니까? 예를 들면 뭐 또 8이네. <laughs> 8분의 뭐하지? 8분의 3. 8분의 3 해봅시다. 자, 8분의 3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누기가 똑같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이 표시는 뭐라고 했습니까? 분수에서 나누기를 뜻한다 그랬습니다. 이 분수를 소수로 바꿀 때 똑같다 했습니다. 자, 어떻게 돼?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씩 하나씩 비교해야 되겠다, 그죠? 비교하니까 안 되니까 0.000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자, 첫 번째 칸 안 되니까 다음 칸으로 같은 원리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자, 3, 8, 24. 오케이. 24 빼면 60. 그 다음에 7, 8, 56. 오케이. 4, 0이 내려가야 되겠죠, 그죠? 5, 8, 40. 네, 나누어 떨어졌네요. 지금 이렇게 분수를 이렇게 소수로 바꿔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죠? 소수의 나눗셈 할 때, 자, 만약에 이런 문제 한번 해볼게요. 15.32 나누기 1.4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똑같이 나누기니까 1.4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이때는 이 나눠주는 숫자가 소수가 됐을 때는 계산하기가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 소수점을 하나로 옮겨주면 됩니다. 한 칸씩, 한 칸씩. 이렇게 할 수 있나요? 예, 할 수 있겠죠. 왜? 0이 아닌 똑같은 수를 분자 분모에 0이 아닌 똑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눠줘도 아무 상관이 없다. 예를 들면 얘를 100분의 요거죠. 이렇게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데 얘를 하나 나타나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10은 같이 똑같이 되니까 나누어 떨어질 겁니다. 그죠? 그래서 약분해주면 이렇게 되겠잖아요. 그죠? 이거와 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약분 약분 되니까 남은 것은 어떻게 돼? 153.2랑 2 나누기 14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이렇게 계산하시면 조금 더 쉽게 계산하실 수 있습니다. 풀이 방법은 똑같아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자리죠? 그럼 비교를 어떻게 한다? 두 자리씩. 소수점이 여기 있습니다. 자, 14니까 1, 14 나누면 13이 되겠다. 그죠? 두 개 비교하니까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그러면 자리 0을 자릿수 만들어주고 점, 소수점 올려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 칸 2도 내려와 줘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14니까 8, 8, 1, 8, 4, 8, 32, 9, 9, 36. 자, 그래서 1.4에다가 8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4에다 계산이 헷갈리면 옆에다 적어놓고 하세요. 4, 8, 32. 그러면 계산했을 때 되는지, 그 다음에 14 곱하기 9 해보면 되겠죠? 4, 9, 36, 9, 1은 9, 아, 126. 아, 그러면 9를 하면 좋겠다. 그죠? 4, 9, 36, 9, 1은 9, 126. 빼니까 6 되겠다. 그죠? 5, 그 다음 0이죠? 될 수 있는 거 5, 5 안 되고 4, 5가 안 되니까 4 하면 되겠다. 그죠?
4, 4, 16, 4, 1은 4, 56, 나머지는 4, 0. 그 다음에 자, 이렇게 계속 나누어 떨어지지 않게 되면 소수 둘째 자리라든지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 해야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죠? 지금 한번 좀 더 해볼까요? 어디까지 가는지. 3 안 되고 2, 28. 그러면 12가 되겠네. 그죠? 아우, 좀 자리가 좀 좁아가지고 더 이상 하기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계산해서 소수 몇째 자리에서 반올림 해라. 문제에서 그렇게 나오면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나누어 떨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질 경우에 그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 나가시면 소수의 나눗셈도 할 수 있습니다. 단지 어떻습니까? 단지 복잡해졌습니다. 복잡해졌을 뿐 그냥 일반 자연수의 나눗셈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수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흐름 잊지 마시고 자연수, 분수, 소수의 기본적인 성질을 이해하시고 소수는 분수의 다른 표현이라는 거, 그리고 기본적인 자연수의 연산들, 사칙 연산들, 그리고 분수와 소수도 마찬가지 이 사칙 연산들이 왜 이렇게 진행돼야 되는지, 그리고 분수에서 기준은 뭐였다? 분모, 소수에서 기준은 뭐다? 소수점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하셔서 초등학교 이 연산 정복하시면 수포자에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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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수학이 선생님이 처음 들어가면 항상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수학이 재밌다? 재밌으려면 수학을 잘 하면 된다라고 항상 얘기합니다. 왜? 수학을 잘하면 수학이 재밌습니다. 그러면 다시 또 어떻게 된다? 잘하게 됩니다.
근데 수학을 잘 못하면요, 당연히 수학이 어떻습니까? 재미가 없고요. 다음 수학 시간이 되면 하기 싫어지고 선생님도 보기 싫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학을 좀 더 잘 할 수 있게 궁금해요 티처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해요 우티처였습니다.